온 세상이 새하얗게 뒤덮인 날, 아름다운 설경 속으로 떠나보세요. 오늘은 국내 설경명소 여섯 곳을 소개합니다. 눈 덮인 너른 들판의 나홀로나무 풍경은 고요하고도 평화로움이 느껴집니다. 새하얀 눈밭에서 고요한 피크닉을 즐겨보는 것은 어떨까요? 울창한 자작나무 숲에 눈이 내리면 마법 같은 동화의 나라로 변하는 곳 인제 자작나무 숲. 신비로운 순백의 북유럽 숲으로 힐링 트레킹을 떠나보세요. 겨울이면 하얀 원더랜드로 변신하는 곳 평창 대관령 삼양목장. 탁 트인 풍경과 고요한 설경이 환상적인 여행지입니다. 스위스 부럽지 않은 곳으로 떠나보세요. 산책로 나무가 모두 눈으로 덮여 반짝이는 눈꽃 풍경이 매혹적인 곳 무주 덕유산 향적봉. 곤돌라를 타고 겨울왕국으로 떠나보는 것은 어떨까요? 자연이 만들어낸 반짝이는 거대 조각이 감탄을 자아내는 곳 청송 얼음골. 마음이 웅장해지는 빙벽 청송 얼음골로 겨울여행 떠나보세요. 제주 상고대의 설경을 만끽할 수 있는 제주 천백고지. 눈꽃이 나무와 숲을 덮어 눈부신 겨울왕국을 연출하는데요. 올겨울엔 환상적인 눈꽃 풍경을 볼 수 있는 천백고지로 떠나보세요.